세부 막탄섬에 떠오르는 신도시 막탄 뉴타운 콘도미니엄의 분양가, 혜택, 주변 환경까지 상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This is the first project. That one we call the 8 Newtown Boulevard. It consists 4 towers.
볼리바. 어, this one.
Okay. The other one, this one, this three is the One Pacific Residence. It consists of 3 tower.
음.
Mm-hmm.
Yeah, and the other one, this one is the One Pacific, One Manchester. I mean, One Manchester, 2 tower. Yeah.
Ah.
For this 2, 1 lobby. For this 3, 1 lobby. For this 4, 2 lobby.
4, 1, 2 lobby.
2 lobby. That.
So now here, how many percent already sold out?
By almost 95% because the availability it's only like 3 for the 8 New Town.
Three unit?
Yeah. Yeah, 3. 2, 1, 1, 2 combine 1 bedroom. So we call that one 2 bedroom because they combine.
Yeah.
And the other one is 1 bedroom and the other one is a studio. That's the only <laughs> remaining 3.
Only remaining 3. How about other place?
The One Pacific Residence, we still have like 14. And the One Manchester, we still have like 18 units available.
One?
That's exactly this area. This is the one, the Savoy, the Belmont, and here is the La Victoria. And this is the beach mall that it's look like this. Direct to the beach, and it's a beach water. Sea water, I mean. This is the sea water.
아, 이게 sea water래.
Yes. The target at the beach area.
Where is that? 아, beach area?
Yeah, we build a beach mall there at the beach area.
막, 아, not yet, not yet.
That will be finished this coming 2021. I mean 2022.
아, 그쪽에다가도 또 짓고 있다네.
비치몰.
어, 비치몰.
아니 그게 지금 where we are?
We are here. We are here. The Mactan Center, yeah.
From here, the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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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From here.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막탄 뉴타운비치 바로 옆에 해변을 둘러싼 몰이 2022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Now Mactan New Town Beach is here.
Yeah, because this one is...
Left.
방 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실제 크기네.
네, 이제 일반 조금 아담한 <laughs> 여자가 이렇게 다닌다면 이 침대 사이즈에서 옆으로 이렇게 좀 돌아갈 정도의 조그만 룸이 옆으로, 스튜디오 스타일은 보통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그래도 조금 룸처럼 느껴지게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캐비넷, 옷장 캐비넷이 만들어져 있고, 적당히 제 허리 정도 비슷하게 나와 있고, 세면대 크기는 한 요 정도 돼요.
킹 사이즈인가? 음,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 한국 같은 경우에 비하면 조금 작은 듯 싶지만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크기. 남자들한테는 조금 답답할 수는 있겠다. 그치?
좀
그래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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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들 <laughs> 거실도 이 정도면은 뭐 혼자 지내거나 두 명 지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좁은 거지, 남자들은.
그리고 full furniture라고 하니까 냉장고며 세탁기, 소파, TV 다이, 그 다음에 식탁, 요거는 다 이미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막탄 뉴타운에 살게 되면 막탄 뉴타운 비치는 1인 가족 4명까지 공짜.
공짜.
그 다음에 막탄 뉴타운의 오너, 실제 구매를 해서 오너인 사람은 자녀가 막탄 뉴타운 학교에 다닐 때 tuition fee가 50% 할인.
음. 어,
렌트로 들어가실 경우는
아니고.
그거는 해당이 안 되고 오너만.
무슨 문이야, 이거?
어?
이사진 유리.
유리 슬라이드 문이라고 해서 세 개가 있네. 이렇게 세 개. 1, 2, 3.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는 웬만해서는 안 닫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갖다 사고 날 것 같아. 꽝 부딪혀가지고. 그 다음에 옷장이 거의 리조트식 옷장으로 여기서 보기 드문 욕조. 저는 사이즈가 잘 맞는데 <laughs> 남자들은 체격이 좋으신 남자들은 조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쪼그리고 앉아서 해요, 쪼그리고.
확실히 이 앞이 트여 있어서 그런지, 유리문으로 해서 있는 거를 항상 열어놓고, 트여서 지내면 방도 넓은 느낌이 들고, 거실에서 이쪽을 봤을 때 또 이렇게 넓은 느낌이 나게.
이제 모델하우스를 벗어나서 실제 콘도미니엄의 모습을 들여다보러 가보실까요?
확실히 우리는 아이가 있으니까, 이런 놀이터에 더 관심이 많이 가네. 이런 게 이렇게 많이 뾰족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런 거가 많이 뾰족하지는 않은 편이고, 물론 콱 넘어지면은 다치지만 이 바닥도 이렇게 푹신하게 돼 있고, 나무네.
응.
미끄럽지 않게 나무로 돼 있고,
푹신푹신하게 돼 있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원래는 해가 굉장히 뜨거울 시간인데 애들이 노는 요 공간은 지금 그늘이 다 형성되게 돼 있어서, 보통은 주택집 같은 경우는 해가 보통 한 4시 정도 넘어가야 밖에 나가서 조금 놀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데, 여기는 오후가 되니까 애들이 일찍부터 점심 먹고 나와서 놀 수 있게 그늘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 그거는 잘 위치 선정을 잘한 것 같아.
응. 놀 수 있겠네. 이게 꽃도 다 해놨네.
왠지 거기서 봤을 때보다는 조금 작은 느낌이 난다. 여기서 아까 그랬는데 여기서는 바다가 보인다고. 근데 너무 무섭다.
여기는 나는 높은 데는 싫어.
높은 <laughs> 고소공포증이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나와서 이 1동과 2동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또 뭐가 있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길이 있어요, 길.
나는 알지요.
<laughs> 그리고 또 더위가 있어요.
일로 가다 보면 이제 일본 식당이 하나 나오고요.
자, 여기 일식식당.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벅스. 자, 샵와이즈. 바로 슈퍼가 있어서 이 샵와이즈가 기타 좀 밖으로 나가서의 슈퍼보다는 약간, 아주 약간 몇 페소씩 조금 가격은 비싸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요 주민들의 생활 수준이 있어서 그런지 야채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싱싱한 야채들, 과일들로 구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서 멀리 안 나가고도 장을 볼 수 있다는 거. 그 식품 말고 일반적으로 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잡화, 응.
왓슨도 여기 있네.
약이라든가, 응. 약이라든가 잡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왓슨이 있어요. 그래서 이 왓슨 안에서는 뭐 대일밴드부터 시작해서 병원에서 뭐 해준다 처방해주는 약도 여기 와서 약을 사실 수가 있고, 그 외에 필요한 일상생활에 뭐 염색약부터 시작해서 요 안에 다 판매하고 있어요. 아, 세븐일레븐도 있었네. 편의점. 세븐일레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으로는 맥도날드가 있어서 우리 어린이들 햄버거도 멀리 안 나가고도 사 먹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네임밸류가 있어서 그런지 다른 곳 같으면은 바로 졸리비가 들어올 텐데 졸리비보다는 입맛이 맥도날드가 그나마 좀 맞는 분들이 여기서 기거하다 보니까 맥도날드가 이 안에 들어와 있고, 제 졸리비는 저 길 건너편으로 나와 있어요. 그것도 가까이에 있으니까. 그리고 이 타운 밖으로는 바로 앞에 성당이 있고, 쭉 나가다가 오른쪽 옆으로 보면 소방서가 있어요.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한 마을처럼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방서까지.
구경 잘 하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